오징어 게임서 강렬한 존재감 남김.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에서 백이십사 번 참가자 남규 역 맡음. 클럽 엠디 출신 마약 중독자 캐릭터로 변신해 강약약강의 비열한 모습과 섬세한 심리 연기 보여줌. 시청자들의 강렬한 인상 남김. 선과 악 넘나드는 천의 얼굴 연기력 소유자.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 망상장애 공시생, 살인자난감 비열한 하상민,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 따뜻한 프로파일러까지 선역 악역 가리지 않고 모두 소화해 천의 얼굴 평가받음. 넷플릭스가 주목하는 라이징 스타인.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 디피 시즌투, 살인자난감, 오징어 게임까지 넷플릭스 작품에 연달아 캐스팅되며 오티티계가 주목하는 신예 배우로 떠오름.
고맙습니다.
독립영화부터 드라마까지 장르 불문 활약 중.
네, 다음으로 만나볼 후보는 강호 남자 조연상 후보 노재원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영화 드라이빙 스쿨로 데뷔함. 세기말의 사랑, 윤신혜가 사라졌다 등 독립영화와 다양한 장르 드라마서 꾸준히 활동 중임.
와.
다채로운 취미와 즉흥적인 성격 가짐. 피아노, 복싱, 숲길 산책, 유에프씨 관람 등 다양한 취미 즐김. 흥미 생기면 바로 도전하는 즉흥적 스타일임. 이 다양함이 연기에도 도움됨. 캐릭터 위에 극한 몰입 시전함. 정신병동에도 아침이 와요. 김서환 연기 위해 실제로 두 달간 노량진 고시원서 컵밥 먹으며 생활함. 극한 몰입으로 리얼함 살림. 연기에 진심인 배우. 연기는 여전히 재밌고 진실하게 하고 싶다고 밝힘. 캐릭터의 내면을 진지하게 탐구하며 척하지 않는 솔직한 연기를 지향함.